안녕하세요. 교육전문주간지 내일교육의 정혜선 기자입니다. 내일교육이 해마다 수시 지원을 앞두고 전국의 고삼 학생들과 진학 담당 선생님들께 보내드리는 수시특집호 이공이공 재수없다 잘 받아보셨나요? 이 특집호만 읽으면 여러분의 사전에 재수는 없다는 의미를 담아 지어본 이름인데 학생들의 호응이 아주 뜨겁다는 후문입니다. 올해 수시특집호의 메인 기사는 이공일구 대 이공일오 내신 수능 조합별 수시 지원 패턴 비교인데요. 내신과 수능 성적의 조합을 총 이십일 개 구역으로 나눠 각 구역에 해당하는 학생들이 가장 많이 지원하고 합격한 대학, 전형을 조사하는 방식입니다. 수시 지원의 기준점이 되는 두 축인 내신과 수능 성적이 학생들마다 다른 양상을 보이기 때문에 이런 분석 방법을 택했는데요. 어떤 학생은 내신 성적은 좋은데 반해 수능 성적은 다소 못 미칠 수도 있고, 어떤 학생은 내신 성적은 좋지 않지만 수능에서 강점을 보이기도 합니다. 또 내신과 수능 성적이 비슷한 학생들도 있지요. 학생들의 이런 다양한 양상을 내신과 수능 두 축으로 세분화해 분류한 것이 곧 이십일 구역입니다. 이 도표를 한번 보실까요? 가로축은 내신 등급, 세로축은 수능 등급입니다. 등급은 내신 성적의 경우 인문은 국어, 영어, 수학, 사회, 자연은 국어, 영어, 수학, 과학 평균 등급을 기준으로 했습니다. 수능 성적은 국어, 수학, 영어, 탐구 두 과목의 평균 등급으로 잡아봤고요. 예를 들어 이 구역 학생들은 내신은 일 점 영에서 일 점 오 등급이지만 수능은 일 점 오에서 이 점 오 등급으로 살짝 낮은 학생들이 분포하는 곳입니다. 먼저 자신의 성적과 가장 유사한 구역을 찾아보세요. 자신에게 해당하는 구역을 찾았다면 이제 좀 더 자세한 분석 내용을 살펴볼까요? 분석팀 선생님들은 이 구역 학생들을 내신 성적은 최상위권이지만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을 걱정하는 전교 일 등이라고 정의하셨네요. 이 구역에 해당하는 학생들이 지난해 수시에서 어떤 지원 패턴을 보였는지 살펴보면 올해 수시 원서를 결정하는데도 참고가 되겠죠? 내일교육은 이천십오 학년 데이터를 기준으로 동일한 방식의 분석을 한 바 있습니다.
그동안 대학 입시에서 수시 모집 비중은 학생부 교과 전형과 학생부 종합 전형을 중심으로 꾸준히 증가해 왔는데요. 이런 대입 환경의 변화가 수험생들의 지원 심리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궁금해 당시 분석 자료와 지난해 학생들의 수시 지원 패턴 분석 자료를 비교해 본 것입니다. 먼저 이 구역 학생들이 가장 많이 지원한 전형은 무엇인지 교과, 종합, 논술, 적성 전형으로 나눠 집계해봤고요. 전형별 지원 대비 합격률도 비교해봤습니다. 이 구역 학생들의 경우 사 년 사이 교과 전형 지원율은 칠 점 사 퍼센트포인트 증가하고 종합 전형 지원율은 십일 점 사 퍼센트포인트 증가했네요. 반면 논술 전형 지원율은 십팔 점 팔 퍼센트포인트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어서 이 구역 학생들이 가장 많이 지원한 대학과 전형, 가장 많이 합격한 대학과 전형을 상위 다섯 개까지 집계했는데요. 지원 탑 파이브와 합격 탑 파이브에는 차이가 좀 있습니다. 이렇게 인문자연계열 학생들의 수시 지원 패턴을 각각 총 이십일 개 구역으로 나눠 분석한 방대한 기사가 완성됐습니다. 내일교육에서는 분석 결과 사 년 사이 학생부 위주 전형 지원 증가가 합격률 상승을 견인했다는 결론을 내렸죠. 자, 이제 전체 기사 내용을 확인하고 싶으시죠? 먼저 내일교육 앱을 내려받으세요. 스마트폰에서 내일교육 앱을 내려받은 뒤 상단에 있는 배너를 클릭하시면 일 구역부터 이십일 구역까지 모든 분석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수시원서 접수가 코앞이네요. 고삼 수험생 여러분을 내일교육도 힘껏 응원하겠습니다. 이공이공 재수없다 화이팅!